어, 오늘은 뭘 쓰지? 자, 겐지는 저번에 썼고, 솔저, 메시, 파라? 야, 오늘 한번 파라 써볼까? 제가 파라를 진짜 거의 안 써봐서 파라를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데, 야, 오늘 한번 파라 써보자. 내가 그때 겐지 쓰면서 파라한테 당한 게 많다 보니까 오늘 한번 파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제가 파라는 진짜 거의 안 써봤거든요. 파라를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는데 일단 어 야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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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집중력으로 걔 미쳤고요. 지금 여기서 A가 약간 폭발 데미지인 것 같, 였던 것 같아요. 여기 위에서 점프하면서 야야 왜 이렇게 잘 쏘냐 얘네들. 아니 내가 겐지였을 때 이거 맞추기 엄청 어려웠는데. 아니 에임이 그냥 나여서 그랬나? 아니 그랬을 수도. 일단 뒤로 이동해서 이제 못 나니까 뒤에서 토르비욘 잘라주고요. 야 뒤지 아, 아, 야 뒤치기 이거 너무한 거 아니? 뒤치기 아니 이거 뒤치기로 아무리 토르비욘을 자르긴 했는데 이 뒤치기 개오바잖아. 아니 파라 쓴 애들 보면 진짜 하늘에 진짜 미친듯이 날고 있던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이거를 하늘에 진짜 미친듯이 날던데 연료 계속 쪽쪽 뜨는데 이걸 어떻게 했지? 와 일단은 뭐, 아, 야, 야, 잠깐만 연료 벌써 거의 다 떨어졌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아니 야 파라 존나 어렵네. 야 이거 어쩔 수 없다. 제가 올인이를 넘어서 오생아 수준으로 오버워치 거의 못하기 때문에 저의 주pick 한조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이제 한조충이기도 하기 때문에 한조를 좀 잘 쓴다고 하긴 양심에 털난 거고, 그래도 올인이 정도는 하거든요. 거점 쪽에 상대들 있으니까 일단은 자 여기서 자 캐서디 잘라주고요. 야 그래 초반부터 좋죠. 이러니까 내가 한조를 쓰지. 한조가 또 이제 약간 제가 오생아로서 진짜 쉽게 하거든요. 다른 거는 진짜 너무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자, 여기서 아, 야, 포탑 근데 존나 세네 씨. 오케이 메르시 체력 회복해주고 있고, 지금 여기서 오고 있죠. 오고 있는 거 기다렸다가 오고 있는 거 오케이 뚝배기. 자 오케이 토르비욘 잘라주고. 이거지, 이게 한조 쓰는 이유지. 자 이러니까 제가 한조충이 되는 겁니다. 저기 뒤에도 있는데, 에, 잠시만 지금 애들 들어왔는데, 자, 일단 뒤로 이동을 하면서 죽지 않게. 아, 야 잠깐만 궁 찼다. 그래도 지금 거점에 있을 테니까 궁 거점에 쏘면, 어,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캐서디가 지금 여기서, 지금 여기서 마중 나오고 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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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맥크리야 이거 그 공버프, 뭐야, 갔냐? 야, 쫄티 해버렸죠? 이게 바로 저의 한조의 클래스고, 자, 여기서 살짝 피해주고, 자, 미오, 와카테키아 쿠라이. 자, 여기서 지금 잘라야죠, 이거. 자, 지금 자를 수 있고, 옆에를 노리면 되는데, 자, 지금 여기서 한 발, 자, 이거 캐서디 잘라야 되는데, 일단은 좀 시야 확보 좀 하고, 자, 일단은, 아, 일단은 저 폭풍화살 날려주고, 오케이, 하나 자르고. 자, 지금 메르시아 힐, 힐, 메르시 힐, 힐. 오케이, 메르시 좋아, 좋아. 자, 여기서 캐서디 잘라주고요. 자, 여기서 토르비온이 진짜 개 거슬리는데, 자, 여기서 뒤로 빠져주고, 오케이. 자, 일단은 시야 확보 좀 해줘. 아, 야, 잠깐만, 까비. 좀 제가 많이 죽었긴 했는데 그래도 데미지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그 두 번 죽은 것도 지금 그땐 파라였고, 뭐야 벌써? 이거를? 야, 그래, 한조 이번에 좀 잘했거든요. Good good good. 야, 좋아. 일단은 첫 번째는 아주 간단하게 승리를 했습니다. 일단 일 라운드 승리했고, 야, 이 라운드도 그냥 빠르게 가자 얘들아. 지금 여기에 있을 텐데, 자, 일단은 자, 캐서디 잘라주고요. 이걸 못 자른다고? 어쨌든 지금 좀 압박해주고, 자, 폭풍화살 날려도 지금, 야, 잠깐만, 지금 에임이 지금 그지 상태로 들어왔는데, 야, 잠깐만, 이거 지금 뽀록 터져야 돼. 뽀록 안 터지면 족된다. 지금 지금 메르시 어딨어? 메르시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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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오케이. 야, 메르시 센스 지금 미쳤고요. 하마터면 근데 죽을 뻔했어. 자, 지금 여기서 자, 리퍼. 아니, 에임 실화냐 이거 지금? 아까까지 내 에임 어디 갔어? 그리고 지금, 야, 제발 제발 지금 지금 에임 돌아와야 돼. 에임아, 에임아, 제발 좀 돌아와. 자, 오케이, 토르비욘 맞추고. 자, 지금 에임이 갑자기 미쳐버렸는데, 자, 근데 놀라지 마. 당연한 거야. 아까까지, 아까가 약간 삘 받은 거였고, 자, 지금 당연, 오케이, 지금 뚝배기, 오케이, 자르고, 오케이, 대가리. 야, 그래, 뽀록해 오졌죠. 이러면 또 이제 물 흐르듯이 에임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메르시 좋고요. 오케이, 메르시가 내 뒤를 지금 확실하게 지켜주고 있네. 자, 지금 여기서 뚝, 아, 야, 야, 잠깐만. 지금 여기서, 아, 지금 저기 포탑 거슬리는데, 토르비온의 포탑이 지금 저기, 저기 리퍼 있고, 저기 토르비욘, 자, 맞추고, 오케이, 지렸죠. 자, 지금 메르시 회복 받고, 야, 리퍼야, 넌 내가 호그 바보 멍청이로 보이냐?
네.
어? 넌 안 통하고. 자, 여기서 자, 힐, 힐. 자, 메르시야 힐 좀 해주라. 메, 어, 뭐야, 나 왜 죽었어? 아니, 야, 캐서디가 요, 아, 이거 캐서디 슈루탄. 와, 그래, 이번 거 인정하다. 캐서디 좀 하네. 아, 지금 이거 구십구 퍼센트인데 이거를 지금, 아, 이걸 뺏기면 안 되는데. 어, 먼저 일단은 위치 좀 보이게 하고, 자, 쏘고 빠지고, 쏘고 빠지고. 와, 그래, 에임 지렸죠? 자, 지금 여기서, 오케이. 역시 안전은 뽀록발로 쓰는 거기 때문에, 이러니까 내가 한조충이 되지. 와, 얘, 잠깐만, 조고열 용광로 이지랄 떨고 있네, 씨. 하나도 안 뜨고, 하나도. 이런 쓰레기 궁에 맞는 사람이 있겠냐, 어? 여기서, 자, 여기서, 자, 아이, 진짜 리퍼 거슬리네, 진짜. 어, 야, 잠깐만, 여기 오죠? 올 때 기다렸다가, 어우, 야, 잠깐만, 메르시, 오케이, 메르시 힐. 메르시 지금 잘해주고 있고, 지금 여기 구십, 오케이, 메르시 지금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날 살려야죠, 메르시야. 날 살려. 내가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날 살려. 자, 여기서 토르비욘 맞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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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왜 안 죽는 거야?
Nope. Nope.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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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못, 못, 왜 안 죽지? 왜 맞추고 안 죽지? 씨. 여기서 토르비욘 살짝, 살짝. 자, 얘들 쫓아내고, 오케이, 하나 자르고. 야, 뽀록샷 지렸죠? 지금 저기서 멀리서, 자, 루시우 가고, 나이스. 결국에는 이번에는 아주 이지하게 승리를 했고, 야, 이거 나 솔직히 최고의 플레이 기대해봐도 되는 거 아니냐?
와우.
최고의 플레이 포이 한조 지렸다. 이거 박수 한번 진짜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면 여기서 자, 리퍼 자르고 지금 여기서 여기서 어? 이게 끝이에요? 어? 이, 이, 이게 끝이야? 두둥탁.